그립은 아까보다 조금 넓게 잡고 잡아서 코어를 잘 연결한 다음에 가슴을 들어놓고, 지금 이 상태에서 능형근의 힘을 풀면은 쫙 한번 늘어나는데, 그 상태에서 가슴을 들어놓은 상태에서 쭉 당기고 여기서 늘린 상태에서 능형근 쪽에 힘을 풀어주면서 한 번 더 쫙 이렇게. 그럼 광배, 광배근까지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하는 동작을 보시면은 당기고 나서 이완 지점에 이완할 때 동작이 좀 빠르다고 느끼실 텐데, 저는 어떻게 하는 편이냐면 당기고 난 다음에 이두의 힘을 풀어주고 등만 고립을 시켜서 하는 편이고, 보통 이제 등을 잡고 한다고 생각하시고 당긴 다음에 이두로 잡고 이렇게 늘리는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당겼다가 여기서 이두의 힘을 풀어준다 생각하고 팔꿈치를 앞으로 빼면서 견갑을 이제 상방회전, 하방회전 이렇게.